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오늘 급등하고 있는 옴니네트워크를 보려고 합니다. 자, 옴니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사실 지금 당장은 분위기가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특히나 이 구간 지금 21선, 61선 밑으로 내려오면서 순간적으로 이탈이 나왔고, 그러다가 지금 시장이 조금씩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장을 바라볼 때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일단 하락장은 아니다. 하락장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두 번째, 다만 개별적으로 돌아가면서 올라간다. 이 생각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하락은 아닙니다. 큰 흐름이 하락은 아니지만 뭐 위로 힘차게 가는 애도 있고 찔끔찔끔 옆으로 가거나 뭐 되게 미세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이 있죠. 그래서 지금 하락장은 아니지만 개별 종목들이 따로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26년 갑자기 지금 석 달 뒤를 얘기하는데 26년도 저는 엄청난 불장이 올 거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판단한 이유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옴니네트워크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연휴예요, 그죠? 연휴지만 지금 시장은 돌아가고 있고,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오픈레저를 추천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 소통방이랑 제가 단타로 오픈레저 추천드렸고, 오늘은 추천드린 게 없어요. 근데 옴니네트워크가 일단은 올라오면서 뭔가 흐름이 만들어졌고 라인까지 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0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일회성으로 보내드릴 거고, 0 뒤에 옴니라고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 연휴가 깁니다. 그래도 시장은 계속 돌아가니까 여러분들 시장에 조금 집중을 하시면서 저는 가급적이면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꾸준하게 단타 추천도 드릴 거고, 여러분들 들고 있는 코인들 어디 물어볼 곳이 없다 하는 코인들 있죠. 자, 요즘에 칠리즈 영상 올라오나요? 엑시인피니티 올라오나요? 안 올라오죠. 이게 유튜브가 어쩔 수 없이 조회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실제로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조금 돌아가면서 찍는 편인데, 일단 그런 코인들은 영상이 요즘 안 올라오죠. 근데 어디 물어볼 곳이 없어요 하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현재 채널에 구독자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 채널 키우고 싶거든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키워주신다면 저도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옴니네트워크 시작합니다. 네, 지금 옴니네트워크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코이니스에서 옴니네트워크 검색을 해보면 지금 현재 나오는 기사가 딱히 없습니다. 근데 오늘 나름 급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뭔가 기사 없이 그냥 올라간다고 가능하죠. 여러분들 무조건 모든 걸 기사에 의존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게 뭐 기사 같은 경우에 뭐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고 차트, 기술적 분석도 있지만 어느 정도 두 개를 밸런스를 맞추는 게 좋아요. 다만 저는 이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편이고, 저는 여기가 7대3 혹은 8대2 정도, 저는 요 정도를 보려고 합니다. 근데 균형 잡힌 시각은 5대5 정도가 좋겠죠. 다만 오늘처럼 딱히 기사가 없을 때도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요런 거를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기 위해서 기술적 분석을 조금 더 신경을 쓰는 편이고, 이거는 각자의 방법이 다 다른 거예요. 이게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저는 돈을 벌면 되지 않나? 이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는 이유도, 지금 코인을 하는 이유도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저는 뭐 그냥 돈 벌면 장땡이다 약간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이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떤 거 선택하는 건 본인의 기준이지만 돈 버는 방법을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래 보이는 번호 0 그리고 옴니라고 써서 보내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해드릴 거고, 자, 지금 특별하게 호재가 없는데 오늘 급반등하고 있는 옴니네트워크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현재 옴니네트워크 1년짜리 캔들입니다. 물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연봉이 사실 지금 큰 의미는 없지만 윗꼬리 달리고 아랫꼬리 달리고, 그러니까 아랫꼬리는 지금 최근에 만들어졌죠. 그 말은 일단 단기적으로 반등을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밑으로 내려가는 힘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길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꼬리가 길어질 수도 있고 몸통이 길어질 수도 있는데, 확실한 건 자, 1년짜리 캔들 1년 동안 내려가는 애가 12월 말일까지인데 일단 연말까지는 얘가 갑자기 지금 다시 8,500원까지 올라가면서 양으로 바뀔 가능성 없는 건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그 가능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는 일단 그러면 내려가는 힘이 강한 채로 올해를 마무리할 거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26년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자, 26년 지금 현재 보면은 alt 중에서 제가 다른 종목 이제 차트를 보진 않을 거예요. 자, 도지, 그 다음에 뭐 아발란체, 뭐 알고랜드, 뭐 샌드박스 이런 코인들 지금 연봉이 확실히 조정을 끝내고 내년에 급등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내년에 장이 조금 반등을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도 우리 소통방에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요즘에 샌드박스 영상 올라오나요? 안 올라오죠. 근데 요거를 내가 좀 궁금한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궁금한데 물어볼 곳이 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소통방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디에 옴니라고 쓰신다면 제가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뭐 샌드박스처럼 알고랜드처럼 요즘에 영상 안 올라오는 코인들 들고 있는데 나 이거 물타기 하고 싶어, 혹은 신규 진입하고 싶어, 손절해야 될까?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확실한 건 올해보다 내년에 많이 오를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서 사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런 부분들 제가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꾸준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0 뒤에 옴니라고 쓰시고 들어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제가 답을 바로 드릴 겁니다.
네, 옴니네트워크 월봉입니다. 자, 이번 달 월봉이, 자, 여러분 지금 10월이에요. 그죠? 자, 10월 월이 저는 이렇게 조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만약에 빠진다? 결국에는 다시 올라올 거고, 올라간다? 빠지면서 저는 사실은 이번 달은 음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런데 이번 달에 만약에 빠지면 이거 위로 솟구칠 수 있거든요. 언제? 11월 달에. 11월 달에 지금 만약에 4,000원이면 이거 8,000원 막 이럴 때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상장 시가 의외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또 내려오긴 하겠지만, 해서 만약에 이런 패턴으로 가면 다음 달에 급등이 가능한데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제가 이런 움직임이 있었던 코인을 봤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겠죠. 뭐냐? 이거 지난달 에이셔입니다. 자, 에이셔 월봉 한번 볼게요. 네, 에이셔 월봉입니다. 옴니하고 차이는 지금 이 이평선 존재 여부인데 일단 하나 밀렸어요. 그리고 올랐다가 빠졌죠. 그리고 어때요? 많이 올라갔다가 꼬리 달고 또 내려왔죠. 옴니가 지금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은 그냥 요런 느낌으로 끝나는 게 좋아요. 그러면 11월 달에 옴니네트워크 제대로 튕겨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10월 4일인데 야, 11월까지 이거 기다려야 되냐? 기다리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 매일 오르는 코인 없죠. 매일 빠지는 코인, 체감상 여러분들 그렇게 느낄 수 있지만 정말 1년 365일 내도록 빠지는 코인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매번 크게 가지도 않고 매번 작게 가지도 않아요. 일단 크게 급등하는 우리가 요거를 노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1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26년이 그런 해가 될 거고, 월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에 옴니네트워크가 요런 기둥이 치솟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놓고, 제가 소통방 이거 다 말씀드리니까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아마 도움 많이 될 거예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거래를 하는 것과 그냥 쫓아가는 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옴니네트워크도 주봉을 볼 건데 확실한 건 저는 10월에는 월이 많이 안 가면 좋겠다. 그래야 11월에 제대로 급등 나온다. 이런 에이셔 같은 월봉 우리가 통으로 먹을 수 있다. 자, 이 생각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주봉 보겠습니다. 네, 옴니네트워크 주봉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다 여기까지 5개, 그리고 5개. 이제 다음 주 되면은 캔들과 이평선이 하나가 생겨날 거예요. 이평선 하나가 생겨나고 나서 걔랑 위치를 잘 봐야 돼요. 근데 지금 10월 같은 경우에 일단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가 오늘은 반등이 나왔지만 오늘 가야 되는 자리까지밖에 못 간 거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또 빠질 수 있어요. 또 빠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겁낼 필요 없습니다. 아까 에이셔 월봉 보니까 그런 패턴으로는 11월에 분명 급등하기 때문에 그래, 니 더 내려온나? 내 기다렸다가 싸면 딱 더 싸지면 살 거야. 요런 마음을 먹고 있는 것과 아 어떡하지? 아 손절해야 되나? 이거랑은 천지 차이예요. 다만 제 눈에는 이번 달은 별로 재미가 없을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물타기 하실 필요 없다. 요거 제가 영상에다 말씀드릴 거고 소통방에도 말씀드릴 겁니다.
네, 지금 일봉을 보면은 오늘 고점 캔들이 여기 보이는 파란 라인까지밖에 못 갔죠. 자, 지난 29일날 뚫리고 나서 1일날 여기 갔었네요. 못 뚫었네요. 오늘 또 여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주가 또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10월 첫 주, 다음 주부터 시작한 주봉 역시 음봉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셔야 되고, 일단 60일선이 이렇게 비비다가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60일선 일단 밑으로 내려온 이상 추세가 단기적으로는 하락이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번 10월에 아마도 지금 옴니네트워크 재미없을 수 있어요. 다만 11월 달에 엄청난 급등을 하기 위해서 앞으로 에너지를 쌓는 시기를 겪을 겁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해요. 그러면 지금 옴니네트워크 사도 될까요? 아니요. 저는 반대. 왜냐하면 오늘 4일이에요. 그죠? 앞으로 지금 4주 남짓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이게 순간 더 올라가더라도 내려올 것이고, 내려가면 올라오면서 어차피 이 언저리에서 제가 볼 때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남은 시간 동안 굳이 우리가 여기에 묶여있을 필요 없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 대응하면 되는 겁니다. 자, 어제 오픈레저처럼 모양 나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거 찾아내서 추천드릴 겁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0이라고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0 뒤에 옴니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겁니다. 일단 분명 여러분들 시장은 크게 더 빠지진 않을 거예요. 개별적인 코인들 움직임은 다르긴 하겠지만, 다만 제가 볼 때 11월에 또 상승 나오고 11월에 12월에 또 조정받으면 1월부터 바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지금은 26년도 급등장 맞이할 준비만 하면 돼요. 현금 계속 늘려나가면 됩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